빼빼로입니다. 이게 엄청 커요. 성인 남자 팔뚝만한 건데 요즘에는 이런 빼빼로들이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요. 누구한테 받은 거죠? 누구한테?
어?
누가 선물해 준 거죠?
몰라. 그냥 그 누군가에게 감사하다 하면서 먹어요.
이거는 맛이가 없을 수가 없다.
잘생겼죠? 굉장히 튼실하게 아주 남자 <laughs> 슬픈 생각, 슬픈 생각. 아주 남성의 팔뚝처럼, 네, 오해하시지 말고. 근데 이게
먹기 위해서 찍는 것 같아.
떨겼어요. 그럼 이거 뭐 어떻게 먹어요?
그 초코 다 떼줬잖아. 너 위에서부터 먹어야지. 같이 먹어야지, 초코랑.
원래 인간의 본능이 여러분 벗겨 먹는.
어,
안 먹는데? 잘 안 뜯어져. 삼행시?
어, 빼,
빼앗을 수도 없고
빼.
빼앗길 수도 없는
응. 로.
오직 널 향한 나의 마음 빼빼로.
이거는, 아,
바지 오줌 쌌어요.
개,
개 같은 놈이라고 엄마가 한 소리 하네.
트.
아, 드림 나올 것 같아. 아, 진짜.
실화인가요? 바지에 오줌 싸본 적 있어?
바지에 오줌 싼 거는 어릴 때 한 번쯤 다 싸잖아요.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음식 먹을 때 이런 사람 좀 꼴보기 싫다. 왜 제가 웃음이 나죠? <laughs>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봐. 여기가 만약에 전쟁터다. 내가 3일 굶었다.
음.
이거는 절대 남길 수 없죠. 배불러도. 못 먹겠어요. 거의 다 먹었어요. 요거 남았어요. 요거랑.